안녕하세요. 허재현 기자입니다. 오늘 뉴스백브리핑 함께 하실게요. 여러분 건강관리 잘하고 계시죠? 저도 가급적 좀 외부 취재라든지 활동 좀 자제하고 있고요. 코로나 검사도 어제 제가 받았는데 다행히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조금 이렇게 어떤 호흡기 질환이라든지 관련한 증상이 느껴지시면 보건소 가세요. 보건소 가시면 아주 간편하게 <laughs> 코로나 검사를 해주더라고요. 자영업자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그나마 그래도 좀 다행인 소식이 방금 제가 확인이 되는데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3일 0시 기준으로 드디어 200명대 밑으로 좀 내려갔네요. 네, 국내 발생이 188명입니다. 네, 전체 신규 확진자 수는 195명이고요. 아이고, 얼마 만에 이게 200명대 아래로 내려간 겁니까? 내일쯤에는 100명대 초반으로 내려가고 주말쯤에는 100명 이하로 좀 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얼마나 <laughs> 노력을 해서 그래도 그 폭발적인 어떤 증가세는 좀 막은 것 같아가지고요. 참 다행입니다. 자영업자 여러분, 저희 국민이 함께 고통을 감내할 테니까요. 조금만 힘내주세요. 예, 그 뒤에 저희가 많이 소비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자영업자 전광훈 씨는 어서 다시 학교로 갑시다. 병원에서 치료 다 마쳤죠. 예. 구상권 사랑제일교회에 50억 넘게 청구가 된 것 같은데 이걸로는 만족 못합니다만 어쨌든 정부가 그렇게 청구한다고 하네요. 전광훈 씨 55억 내고 그리고 또 학교 갑시다. 당신은 사회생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영업자들 피해주는 자영업자 전광훈 씨 <laughs> 학교로 가세요. 허재현 기자입니다. 광고 좀 듣고 다시 올게요. 네, 허재현 기자의 시사바리스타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허재현 TV가 조그맣게 좌판을 열기 시작했어요. <laughs> 크게 무슨 마트 같은 거 <laughs> 여는 건 아니고 제가 뭐 그 정도 채널 구독자는 없으니까 조그맣게 좌판을 열어서 상품 판매를 시작하는데 뭐부터 파느냐? 이탈리아 1등 커피 브랜드라고 하네요. 네, 카페 모레노 커피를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네.
크리에이터와 상품 판매자들을 연결시키는 신개념 쇼핑몰 유인애와 손잡고 상품 판매를 시작하는데 9월 4일부터 구입하실 수 있어요. 카페 모레노. 제가 마셔보니까 상당히 부드럽더라고요. 예, 커피 특유의 쓴맛보다는 이 부드러운 어떤 느낌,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이렇게 좀 달달하고 부드러운 <laughs> 커피 좋아합니다. 괜찮던데요. 예. 카페 모레노 커피 72캡슐을 33,000원에 판매합니다. 그러니까 기왕 커피 드실 분들 허재현 TV가 추천하는 카페 모레노 시사바리스타 <laughs> 허재현 기자도 함께 마십니다. 댓글란에 그 링크를 제가 이렇게 걸어 놓을 거거든요. 거기 가서 클릭하시면 쉽게, 아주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왜 이렇게 갑자기 상품 판매를 시작하느냐? 요즘 민감한 시사 이슈와 관련한 이제 그 방송 콘텐츠는 유튜브 쪽에서 노란 경고 <laughs> 딱지를 자꾸 주고 있어요. 그래서 광고가 웬만하면 다 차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 수익을 얻을 수가 없어서 이거 방송을 원활하게 진행하려면 수익 구조를 조금 개선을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유인애 쪽과 협약을 맺고 이렇게 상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커피, 카페 모레노, 이거 외에도 다양한 상품들이 있는데요. 그것도 저희가 좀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도록 좀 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사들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때문에 <laughs> 의사들 얘기부터 제가 하느냐. 좀 여러분 좀 화나는 게시물 하나가 있었어요. 제가 사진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이게 뭐냐면 보세요, 여러분. 당신의 생사를 판가름 지을 중요한 진단을 받아야 할 때 의사를 고를 수 있다면 둘 중 누구를 선택하겠습니까? <laughs> 1번 매년 전교 1등을 놓치지 않기 위해 학창시절 매진한 의사. 2번 성적은 한참 모자라지만 <laughs> 그때 그래도 의사가 되고 싶어 추천제로 입학한 공공의대 의사. 이거 뭡니까? 예. 대한의사협회 의료정책연구소가 자기들의 이제 홍보물로 이렇게 만든 건데, 전교 1등 의사와 전교 1등 아닌 공공의대에 들어간 의사를 이제 비교하는 어떤 그런 건데, 그러니까 공공의대에 들어가는 의사들은 학업 성적이 우수하지 못하다, 이런 편견을 가지고 그런 걸 확산시키기 위해서 예, 공공의대 이런 거 안 된다. 막 이런 여론 만들려고 의사협회가 만든 어떤 홍보물인데 이거 공감이 되십니까? <laughs> 참나. 얘네들 무슨 전교 1등 컴플렉스 있어? 꼭 전교 1등 안 해본 애들이 이런 거 집착하더라. 저는 개인적으로 학창시절에 <laughs> 전교 1등 많이 했던 기자입니다. 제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학창시절에 한때 공부에 취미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전교 1등 몇 번 해보니까 이런 집착 사라지던데. 예. 전교 1등 말고도 우리 사회에서 해야 될 역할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저는 학창시절에 이미 깨달았어요. <laughs> 이미 전교 1등 많이 해보니까 그런 거 별로 욕심이 안 생기던데. 이 의사들이 무슨 전교 1등 컴플렉스가 있는지 전교 1등만 무슨 의사가 돼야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예, 이런 홍보물을 만들어요. 참. 전교 한 30등쯤 하더라도, 예, 인성과 실력을 두루 갖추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제가 고등학교 최종 졸업할 때는, 예, 전교에서 한 30등 <laughs> 예, 하고 졸업을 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제, 중학교 때 가장 공부를 잘했고, 고등학교 때는 이제 약간 공부 말고 좀 다른 방식의 공부에 <laughs> 제가 취미가 좀 붙어가지고, 예. 그래서, 예, 한 전교 한 30등쯤으로 졸업을 했어요. 그런데 허재현 기자의 인성과 실력 두루 갖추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의사가 되더라도 그 뭐죠? 그 여러분 의사 선발 자격시험 같은 거 있어요. MDEET라고. 예, 그거 통과하면, 그거 통과해야만 공공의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방침이 그래요. 그러니까 로스쿨 이제 그 대학원, 법학 전문 대학원 들어가는 자격시험 치르는 거랑 비슷한 겁니다. 뭐 전교 1등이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자격시험 국가기관에서 운영하는 그거 통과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변호사도 될 수 있고 의사도 될 수 있고 뭣도 될 수 있고 그런 거죠. 무슨 전교 1등만 의사가 참나. 그리고 어디 뭐 환자한테 의사 선택권을 니들이 주기는 했어? 참나. 주지도 않을 거면서. 그 뭐죠? 저는 이들의 그 의식 세계가 이런 식으로 뜻하지 않은 곳에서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금 막 이렇게 그 의사협회들 비난하는 게, 야, 전교 1등도 아닌 것들이 전교 1등 하는 우리 의사협회를 니들이 뭘 안다고 이렇게 비난해, 이런 속마음들을 가지고 있는 게 드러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나 전교 1등 여러 차례 했거든. 전교 1등 기자네 저는. 예, 니들이 전교 1등 의사면 <laughs> 그래서 나는 할 말이 있네. 예, <laughs> 전교 1등만 말하라면 저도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네요. <laughs> 그 뭐지?
제가 의사협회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 그 히포크라테스 선서 하잖아요. 의사 되기 전에. 이게 뭡니까? 나의 생애를 인류 봉사에 바치겠다라는 그런 선서. 예, 그거 하는 거잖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의사의 소양 아닙니까? 꼭 전교 1등이 아니더라도 전교 한 30등쯤 하더라도 이 히포크라테스 선서의 그 초심, 그거를 가진 의사의 소양. 저는 그런 의사한테 진료받고 싶거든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의사들 태반이 다 일베해요. 의사협회장 자체가 일베 출신이잖아요. 저는 이런 인성을 가진 의사한테 진료받고 싶지 않거든요. 아무리 전교 1등 했어도. 예. 무슨 인성을 가진 애들인지 상관도 안 하고 일베를 하거나 말거나 그런 애들이 의사를 하고 있단 말이죠. 심지어 서울대 의대 같은, 예, 우리 국민의 세금이 투입되는 그런 의대 같은 곳에서 일베하는 의사들이 막 활약을 하고 있어요. 이거 다 걸러내야 됩니다. 예전에 KBS 기자가 일베 출신이 합격해가지고 논란이 됐잖아요. 그게 왜 논란이 됩니까? KBS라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국민의 수신료로 운영이 되니까. 예? 어디 뭐 조중동이나 이런 데 뭐 들어갔으면 우리가 뭐 그냥 욕하고 말지. 마찬가지예요. 저는 서울대 의대라든지 국립의대, 예, 이런 곳에서는 직원을 뽑을 때, 의사 직원을 뽑을 때 일베를 했는지 여부 이거 확인해야 됩니다. 지금 이런 거 자꾸 확인 안 하니까 이상한 애들이 의사협회를 주도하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참, 전교 1등 의사. 아이고. 참. 결국 이제 그 논란이 커지니까 대한의사협회가 이 게시물을 이제 철회하고 사과는 했는데 니들의 속마음을 우리가 알 것 같다. 그리고 그 의사협회랑 이런 데서 자꾸 그 허위사실 같은 거 유포하고 그러는데 뭐 하나 제가 또 이제 좀 짚어드릴 게 있어요. 이거 뭐냐? 공공의대가 이제 그 설치가 되면 이거 그 입학생들 선발 과정에 무슨 시민단체가 참여하는 게 말이 되냐 뭐 이런 논란이 좀 있더라고요. 제가 팩트를 좀 찾아보니까 시민단체가 선발 과정에서 참여하는 게 고려된 건 맞아요. 예, 그거 자체가 틀린 건 아닌데 이걸 이런 식으로 물타기하면 안 되는 게 당연히 이제 뭐랄까 그냥 시민단체가 아니겠죠. 뭐 보건의료단체라든지, 예, 의료계와 관련돼 있는 시민단체로 제한이 되겠죠. 그리고 뭐랄까 그 시도지사가 공공의대 이제 입학생들 선발 과정에 이제 참여 이제 그 이제 시도지사가 뽑는 게 말이 되냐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무슨 개인 자격으로 시도지사가 뭐 이렇게 그 무슨 뭐 현대판 음서제처럼, 예, 뭐 그렇게 막 뽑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막 선동을 하던데, 이게 지금 사실이 아닌 게요. 시도지사가 개인 자격으로 막 뽑는 게 아닙니다. 시민단체나 어떤 뭐랄까 그 추천을 받아가지고 시도지사가 이제 그 선발에 관여하는 어떤 그런 규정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공공의료에 복무할, 오랫동안 공공의료에만 복무할 의사를 뽑는 거니까 어떤 시민사회단체라든지 시도지사의 어떤 그 선발 과정에 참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마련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생업에 바쁘니까 우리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누가 우리 대신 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걸 누가 하겠어요? 당연히 시도지사가 임명한 어떤 어떤 자격을 갖춘 사람들, 어떤 어떤 시민단체가 참여하는 거죠. 근데 막 아무 상관없는 시민단체가 아니라 보건의료단체 이런 것들이 참여를 하겠죠. 그리고 그 민주당의 김성주 의원이 이제 그 대표 발의한 그 이제 그 공공의대 선발 과정 그 법안을 보니까 이게 이제 정부랑 최종 조율한 어떤 법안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무슨 뭐 시도지사가 뭘 추천한다 이런 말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상세한 내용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런 조항이 있고, 그리고 지자체장에게 선발 등의 협조를 요청할 수 있다. 뭐 이런 그 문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협조를 요청하는 거예요, 지자체장에게. 뭐 지자체장이 막 개인적으로 자기 아는 사람 막 선발하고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 이런 거 다 낚이시면 안 됩니다. 꼭 의사협회가 꼭 그런 식으로 선동을 해요. 예, 이렇게 금방 확인될 걸 가지고. 그리고 또 하나 좀 살펴봐야 될 게 공공의대. 여기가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무슨 마치 공공의대, 무슨 사회주의 정권이라서 무슨 공공의대 뭐 이런 거 자꾸 만들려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선동하는 사람 있죠. 참나. 이거 알고 봤더니 예전에 그 서울대 의대에서 자체적으로 마련했던 그 공공의료 인재 양성을 위한 어떤 용역 보고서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기초해가지고 만들어진 어떤 그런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 했던 거예요. 2015년에 만들어진 보고서거든요. 서울대 의대 보고서가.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의 정책 중에서도 괜찮은 정책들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건 문재인 정부가 계속 받아 안아서 가야죠. 박근혜 정부 때 한 거라고 다 나쁜 건 아니니까. 근데 그 얘기는 쏙 빼고 마치 문재인 정부가 무슨 뭐 사회주의 정책을 뭔가 이렇게 퍼뜨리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꼭 이야기를 해요. 이런 거 다 사실 아닙니다, 여러분. 예.
서울대 용역보고서 당시 2015년에 마련된 걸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게 YTN 단독 보도로 나왔던 건데, 그러니까 2020년부터 100명씩 공공의대 학생을 선발해가지고 2025년쯤부터는 연간 최대 700명 규모로 운영하자, 예, 이런 제안을 한 겁니다. 예, 그리고 이 공익복무 이행기간을 이 전공의 수련기간을 포함해서 10년으로 하고, 보건복지부 장관이 지정하는 공공의료기관에서 복무하지 않으면 학자금 전액을 상환하도록, 예, 이렇게 마련을 했던 거예요. 박근혜 정부 때 서울대 의대 교수들이. <laughs> 참나. 탓하려면은 박근혜 정부를 탓하든가, 그러면 그런 건 또 쏙 빼요. 그러니까 그 서울대 병원장이 예전에 작년까지만 해도, 예, 무슨 경제신문 칼럼에다가 공공의대 확충해야 된다 이런 칼럼들을 쓰는 어떤 뒷배경이 이런 데 있었던 거예요. 근데 문재인 정부가 이걸 추진하려고 하니까 야, 이거 반대해야 된다, 사회주의 정책이다 이러면서 입장을 싹 바꾼 거예요. 예, 의사들이 이럽니다. 그냥 문재인 정부가 다 싫은 거야, 무조건. 아이고, 의사들이 무슨 철학을 갖고 뭐 하는 줄 알았더니 그런 것도 아니네. 보면 볼수록 이것들이 진짜. <laughs> 자, 이렇게 팩트 검증해드리고요. 자, 시사바리스타 뉴스백브리핑 2부 함께 하시겠는데, 여러분 2부에서는요. 와, 정의당의 박창진 씨가 나섰습니다. 뭘로 나섰냐? 정의당 이대로는 안 된다. 예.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그 정의당에 대한 외부 비판을 많이 했는데 마치 소기의 경읽기처럼 우리의 여론이 하나도 안 받아들여졌잖아요. 드디어 박창진 씨가 나섰네요. 그 이야기 좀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